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2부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한 거 이렇게 보여드리고, 네, 이렇게 해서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했으니까 또 맛을 봐야겠죠. 예. 자, 그러면은 맛보기 전에 또 한 잔 따르고, 이거를 이렇게 해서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스를 갑자기 생각이 나서 이거 즉석에서 만들었는데 맛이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게 막 이게 저기 쌈장 소스거든요. 좀 맛있게 해서 좀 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맛인지. 고기 속에 볏짚 향이 들어있어요. 볏짚 향 맛이 나요. 고기는 이렇게 두꺼운데 고기는 되게 연합니다. 내가 딱 칼집을 몇 군데 놓습니다. 가위로. 혹시 안 익을지도 모르니까 속이. 근데 속은 잘 익었네요, 보니까. 근데 그 볏짚 향이 확 올라오는데요. 와. 자, 여러분 한 잔. 이거 살고 그냥 돼지고기입니다. 자, 이렇게 두꺼워요. 아, 맛있네요. <coughs> 이 볏짚 향을 얘기하는구나. 난 무슨 향을 얘기하나 했더니 이제 볏짚향 삼겹살에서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한번 샀어요. 했는데 맛있네요. 두껍고 두꺼운데 연하고 기름이 적어요. 감자. 야, 감자요?
감자 무고기. 감자 무고기. 자, 삼합입니다. 자. 그래서 국물이 제가 지금 말씀드렸지만 해장 국물처럼 돼가지고 술 다시 드시거나 아니면 술 먹은 다음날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나 한잔 할까요? 자, 잔을 또 들었습니다. 자, 잔 높이, 높이. 자, 건배. 추석 연휴 동안 건강하고 화목하게 잘 고향 갔다 오시고 여유로운 한가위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바람님들께 잔을 높게 들었습니다. 자, 건배. 아우, 와. 근데 고기가 이게 속이 든든할 것 같아요. 고기가 속에 기름기가 있어. 예, 부드럽게 딱딱하진 않아요. 연하게 맛있어. 예. 나 괜찮다. 파김치. 쌈도 한번 가져올까요? 아침에 먹다 남은 쌈. 여기. 쌈도 아니고 이거 쌈배추 하고 깻잎 하고 있어요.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자, 또 맛이 어떤가 싶어서 궁금하잖아요. 또. 그죠? 이렇게 넣고 청양고추 하나 넣고 그리고 마늘, 그다음에 양파, 그다음에 파, 이렇게 해서 한 쌈에서 자, 보이죠, 내용물. 입 크게 벌리셔야 됩니다. 자, 하나 먹겠습니다.
이것도 맛있어요. 풍미가 올라오는데, 근데 저는 이거만 놓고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요. 굳이 안 싸도 이게 속에 볏짚 향이 아주 맛있게 배가지고 참 맛있네. 고기가 이렇게 두꺼워요. 고기가 보이시죠? 이렇게 두꺼워요. 근데도 고기가 되게 연해요. 염지를 잘했는지, 그러니까 숙성에 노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고기가 좋은 건지, 응? 아니면 볏짚으로 뭘 어떻게 또 뭐 저걸 했는지 잘 알지는 못하겠는데, 아, 이거 한 몇 개만 데껴 먹으면 속 든든하겠는데요. 아, 맛있다. 이게 볏짚 삼겹살이라는데 삼겹살하고는 틀려요. 느낌이나 자체가 틀려요. 이건 삼겹살이라고는 그렇고 편육하고 삼겹살 중간? 예. 그런 것 같아요. 편육, 그러니까 보쌈, 편육하고 삼겹살하고 중간 정도 그런 느낌이에요. 맛이. 아우, 선풍기 좀 해줄게. 선풍기 좀 틀을게요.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 해갖고 좀 이렇게. 아우, 그게 또 땀이 나네요 또. 이거 아침에 먹던 거 이거 아직도 지금 먹지도 못하고 결결거리고 있어요. 이제 한 잔 한 병 비운 거예요. 안 보이나? 아, 보이나? 아, 땀이 나가지고 이걸 닦았어요, 제가. 이거 걸레가 아니고 행주예요. 이걸 땀을 닦았어요. 아침에 지금 락스를 해가지고 다 닦은 겁니다. 아, 뭐 쓰레기나 이런 건 안 나오니까 저희는 기껏해야 뭐 먼지, 털, 뭐 집, 뽀시래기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것만 몇 개 나오고 안 나오고 다른 건 없어요. 먼지도 없어요. 여기가 물론 지하, 반지하 비슷한 데지만은 사방이 둘러쳐 있어가지고 먼지 같은 건 잘 안 들어와요. 그리고 앞에도 막을 쳐놔가지고 들여다 보지도 못하고 비도 안 들어오고 하여튼 잘 쳐놨어요. 어쨌거나.
자, 여러분 또 한잔 하겠습니다. 안주가 너무 좋은데요. 자, 이거 먹고 또 끊어야 되겠다. 자, 잔 안 보입니다. 또 올라갔습니다. 하늘 위로. 자, 건배. 아, 와, 시원하다. 아, 자, 자, 한 입만 쏙 들어주시면 돼요. 자, 아, 야. 제가 이 파향으로 잡내를 잡으려고 파를 요만한 거를 몸통을 하얀 부분하고 초록색이 섞인 부분을 한 두 개 넣어서 쓸어서 했더니, 그래서인지 몰라도 그 볏짚 향이 좀 진하게 나면서 더 뭘 뭐 상승시켰는지 누린내 같은 거 일체 안 나요. 아예 안 나요. 일도 없어요. 고기가 원래 맛있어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고기는 좋아요. 연하고 부드러워. 식감도 좋고. 근데 얘는 이 고기는 내가 이거 저 호주 걸로 샀거든요. 호주 다진 육으로 샀는데 맛은 괜찮은데 질긴 부분이 있어. 힘줄 부분이 있었던데 질려요 좀. 아, 요 밑에는 감자, 위에는 무. 자, 아, 무하고 감자도 궁합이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쇠고기 묵 끓일 때 감자를 좀 넣으세요. 그러면 쇠고기 묵국이 좀 구수해집니다. 맛이. 감자에서 나오는 성분 때문에. 자, 아, 이거 고기가 있는데 고기가 좀 질겨. 안 질긴 것도 있는데 질긴 부분이 좀 있어요. 어떤 거는. 이건 안 질겨요. 아마 그 부분이 아마 힘줄 부분일 거예요. 네. 질긴 부분 원래 힘줄도 안 나면 질겨요. 하여튼 오늘은 그럭저럭 해서 오늘도 메뉴 3개는 소화했네요. 어쨌거나. 그죠? 밥은 두 끼만 먹고. 지금 밥은 안 먹어요. 살찔까봐.
아침에 그 김밥 그 모란 오늘 처음 봤어요. 그 모란역 4번 출구 나오면은 3번 4번 출구 나오면 정류장 있거든요. 버스 정류장. 거기 딱 보면은 무슨 라면 빨 분식인가 라면 빨 분식인가 하여튼 그렇게 써있나. 하여튼 그 돈 보내니까 그건 환희라고 돼 있더라고. 환희 분식이라고 하여튼 모르겠는데 거기 딱 그 김밥 판다고 하나밖에 없어요. 한 줄에 3,500원, 세 줄 현금 내면 10,000원이에요. 10,000원 주고 사는데 거기도 많이 애용해 주세요. 그 아주머니가 참 좋으신 분 같더라고 느낌이. 그리고 맛도 좀 서민적이지만 맛도 괜찮아요. 그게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정성이 담겼다고 그래야 되나? 김밥에 그런 게 느껴져요. 하여튼 좋은 곳이니까 거기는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예. 웬만하면 추천 안 해드리는 거 아시죠? <laughs> 그 저기 디발디파크 그 저기 춘천 막국수 저 춘천 닭갈비 그거 갔는데 그거 올렸잖아요 제가. 근데 반응이 굉장히 뜨거워서 꽤 좋았어요. 근데 촬영은 제대로 못했어요. 왜냐면은 이게 안 하고서 그냥 이렇게 밥 먹는 모습 그냥 그 래프킨 통에다 옆에서 세워놓고 찍은 거거든요. 원래 안 찍으려고 하다가 그래도 먹으러 왔으니까 그래도 찍자 하고서 찍은 거예요. 부모님한테 얘기도 안 하고 뭘 그냥. 근데 반응이 되게 여기 최다 저거 나왔어요. 그 뭐야 최다 view 나왔어. 본 거. 예. 2000 아까 보니까 2057 나왔더라고요. 여태까지 최고가 1500이었거든요. 근데 기록 깼어요 그게. 근데 특별히 뭐 찍은 것도 없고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그거는 찍어서 그냥 올린 거거든요. 편집 하나도 안 했어요. 반응이 좋으니까 또 생각하겠네. 아, 여기서 끊고서 또 <clears throat> 2부에서 또 말씀 뵙겠습니다. 프롤로그 빼고. 예. 바람이었습니다.